안녕하세요, 루시입니다. 오랜만에 tension up 됐어요. 이게 웬일이야. 진짜 일 년 만인 것 같아요. 오늘은 처음으로 이렇게 스탠딩 영상을 찍어보겠는데요. 왜냐면 오늘 신나게 패션 하울을 할 거기 때문입니다. 패션 플러스 뷰티도 있으니까 끝까지 오늘 영상 재밌게 봐주시고 시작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꾹 눌러주세요. 알림 버튼까지 꾹! 얼마 전에 가을옷 하울 영상도 올렸었는데 오늘은 요즘 더 추워졌으니까 겨울옷도 있으니까 참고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시작합니다. Go go! 얼마 전에 서울스토어에서 오십육만 칠천삼백육십 원어치를 쇼핑을 했는데요. 여러분들 서울스토어에서 구매하실 때 결제창에서 친구 할인 코드 루씨, 친구 할인 코드에 루씨를 입력하시면 추가 오 퍼센트, 이미 할인된 제품에도 추가 오 퍼센트가 할인되니까요. 이 점 참고하셔서 더욱 윤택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먼저 짜잔! 어, 이거는 프로젝트 육이사 코튼캔디 트임절개 숏패딩 파스텔, 파스텔 카키 컬러인데요. 짠! 예쁘죠? 음. 다른 거는 다 이렇게 같이 뜯어보면서 입을 건데 요거는 어, 너무 춥기도 하고 <laughs> 너무 이쁠 것 같아서 먼저 입고 다녔어요. 한 삼, 사 일 입고 다녔는데 진짜 편하고 따뜻해가지고 귀여워요. 막 통통해가지고 색깔도 너무 예뻐요. 화사하게. 짜잔! 여기 안에 자크도 있고 똑딱이 버튼도 있고 아래가 너무 펑퍼짐하게 싫으시다면 이렇게 당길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좀 더 바람도 덜 들어오고 겨울에 막 어두운 것보다 전 이런 게 더 좋더라고요. 응? 예뻐! 여기 목까지 너무 마음에 듭니다. 이거 요즘 진짜 거의 요것만 입고 다녀요. 처음엔 살짝 펑퍼짐해 보일 수는 있는데 저는 이 정도면 딱 귀여운 정도의 이렇게 위에까지 채우면 이런 핏 귀여워. 다음 짜잔! 이것도 좀 전에 패딩 같은 곳 거예요. 짠! 와, 색깔 완전 고급져. 예쁘다. 프로젝트 육이사 UNISEX 핸드메이드 싱글 울 코트 베이지 컬러이고요. 어, 남녀 공용인가 봐요. 어머, 너무 이쁘잖아. 살짝 큰데 겨울에는 요거 하나만 입고 다니지 않잖아요. 이거 지금 얇은 니트 한 장이거든요. 안에다가 조금 더 두꺼운 겨울옷 입으면 그렇게 커 보이진 않을 것 같은데 일단은 색깔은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요 재질이 어, 비싸 보여요. <laughs> 진짜 어, 너무 마음에 드는데? 여기 핸드메이드 로고가 있고 아직 여기 태그는 안 뗐는데 무릎 아래까지 떨어지는 긴 기장이고요. 아, 저는 참고로 백육십이 센티미터입니다. 여기 어깨 핏이 더 부드럽게 떨어지면 괜찮았을 것 같기도 하고 지금 안에 이너가 너무 얇아서 보통 겨울에는 이거 하나만 입지 않잖아요. 두꺼운 거 입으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 주머니도 깊게, 어, 엄청 깊다. <laughs> 주머니가 한 여기까지 있어요. 이렇게 주머니 손 내니까 예쁘다.
그리고 질도 엄청 매끈매끈 부드럽고 앞에 단추 두 개 잠그면 이런 느낌? 세로로 찍어야겠다. 이렇게. 짜잔. 그 다음 짜잔! 완전 이렇게 두꺼운데 짜자잔! 후드! 후드입니다. 이게 모자도 있고 같은 색의 이렇게 줄도 있고요. 다른 무늬는 없고 여기 앞에 이렇게 이어져 있는 주머니가 있습니다. 제멋 브랜드의 제이 양기모 후드 원 플러스 원 패키지입니다. 제가 이거를 커플, 남자친구랑 커플로 입으려고 하나씩 골랐어요. 이거 버건디 컬러는 남자친구 거고요. 제 거는 요거 dark gray. Gray 컬러도 한 세 가지 컬러로 다양하게 있더라고요. 짜잔, 나한테 어울릴라나? 예쁘나요? 음, 진짜 두껍고, 오, 진짜 두꺼워요. 이거 얼마지? 원 플러스 원 두 개에 사만 팔천구백 원이에요. 그냥 하나에 사만 팔천구백 원이라고 해도 믿겠는데? 여기 안에 기모가 이렇게 있고 진짜 두꺼워요. 진짜 따뜻하겠다. 이거 지금 하나만 입어도 땀나겠다. 남자친구랑 이렇게 입고 다니면 예쁘겠다. 두 개 색깔도 잘 어울리죠? 남자친구 거, 제 거 둘 다 라지고요. 이거 여자가 입었을 때 뭐 M, large, X-large 되게 핏이 다를 것 같아서 신중하게 전 골랐는데 이 라지 사이즈 제가 이따 입은 거 보시고 핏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버건디는 남자친구 거고요. L 사이즈가 이렇습니다. 참고해주세요. 와, 지금 이거 입었더니 막 더워요. 엄청 따뜻합니다. 요거는 제 거 다크 그레이. 어? 모자를 쓰면 이런 느낌? 오빠 좀만 기다려. 이것도 줄게. <laughs> 다음 짜잔, 요거는 더블유브이 프로젝트 릴 코튼 팬츠 베이지 컬러입니다. 너무 예쁘죠? 요즘은 또 이런 컬러에 빠졌어요. 이게 코튼 팬츠라 보기에도 가을 겨울에 입었을 때 따뜻해 보이고 색깔도 진짜 예쁘게 나왔어요. 그죠? 뒤쪽에 주머니도 뭔가 예쁘지 않아요? 여기는 어, 여기도 뚫려있는 거다. 그리고 여기는 여기도. 이게 되게 예쁜 것 같아. 두 개 다른 것도. 어? 이게 뭐야? 응? 와, 센스 있다. 이게 꺼내서 입어도 예쁘겠다. 아, 진짜 저번에 하울에서는 되게 인터넷 쇼핑몰에 약간 실패 사례 이런 거였는데 오늘은 어떻게 이렇게 진짜 다 마음에 들죠? <laughs> 뭔가 이렇게 선정해서 쇼핑몰을 들여오는 서울스토어가? 어쨌든 간에 이것도 이따 입은 핏으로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딱 겨울용인 게 바지가 두꺼워요. 엄청 두꺼워. 스판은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고 사실은 제가 이거 라지를 산 이유가 남자친구 거예요. 제가 이런 바지가 있어서 남자친구랑 커플로 하고 싶어서 사준 건데 저한테 지금 너무 봉봉하죠. 그냥 홈페이지 사진을 참고해주세요. 지금 저한테 너무 커서 별로 핏이 안 예뻐 보이는데 이거 남자친구 겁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laughs> 근데 엄청 편하네요. 진짜 엄청 편하네. 오빠 좀만 기다려. 줄게. <laughs> 음, 타다. 짜란. 오! 색깔 왜 이렇게 예뻐? 이거는 청바지인데 판도라 fit vintage standard pdf? 송지효, 정유진, 함은정, 김고은, 서예지, 정려원, 선미, 이선빈 착용 이라고 써있어가지고 아주 기가 솔깃해도 이쁜 사람들 다 입었구나 해가지고 <laughs> 나도 입으면 뭔가 예뻐질 것 같아서 일단 믿고 한번 이렇게 구매해봤는데 색깔이 어, 너무 예쁘네요. 이 끝부분도 자연스럽게 풀려있고 신기한 게 여기 앞뒤에 길이가 달라서 뭔가 패셔너블함을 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스판기도 살짝 있고 허리 부분도 스판이 이렇게 살짝 들어가 있어서 뭔가 입었을 때 편할 것 같아요. 저는 S 사이즈 구매했습니다. 짜잔, 이렇게 입어봤는데 아, 욕심이 조금 강한 것 같아요. S를 샀는데 살짝 버거워요. <laughs> 지금 이 <laughs> 제 허벅지보다 더 두꺼워 보이네요. 워싱이 바깥쪽에 들어갔잖아요. 그러면 이쪽이 더 확장돼 보여가지고 두꺼워 보이거든요. 좀 워싱이 안쪽으로 들어갔을 때 예쁜데 이거는 다리가 두꺼워 보이네요. 역시 그분들은 연예인들이었어. 이거는 살짝 제가 최근에 입어본 바지 중에서 제일 예쁘지 않습니다. 이건 실패. 뭔가 트렌디하기는 하나 몸매를 예쁘게 부각시켜주지 않기 때문에 불합격. 깅엄버스라는 곳의 옷입니다. 이거는 봉지, 봉지라고 하나? 봉지부터 예뻐가지고 너무 기대가 돼요. 짜자잔. 아, 너무 예뻐. 아, 진짜 심장이 쿵했어. 너무 예뻐. 아, 그리고 여기는 진짜 이렇게 다 이렇게 뭔가 섬세함이 느껴지는 거야. 서울스토어 자주 애용해야겠어요. 진짜 너무 만족스러워요. 지금 만족도 백 퍼센트야, 지금까지. 이렇게 옷도 있는데 잠깐만, 여기 스티커인가? <gasps> 너무 예쁜 스티커도 있어요. 완전 힙하다. <laughs> 스티커 잘 쓰겠습니다. 오, 세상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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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예뻐요. 진짜 너, 아, 너무 예뻐. 어떡해. 아, 너무 예뻐. 색깔 좀 보세요. 너무 예쁘죠? 그리고 밑에도 살짝 이렇게 좁아지거든요. 어, 빨리 입어보고 싶다. 어떤 핏이 나올지. 세상에 이 머스타드 컬러 너무 예쁘고, 아, 진짜 이 색 조합 너무 센스 있다. 대박이다. 너무 예쁘지 않아요, 진짜?
지금 소름 돋았어. 소름. 안 보이시겠죠? 털만 보이네. 깅엄버스 다른 제품들도 많이 둘러봐야겠네요. 어? 이 조합 뭐지? 괜찮은데? 이 조합 마음에 드네요. 음. <laughs> 아 진짜 이 니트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근데 살짝 더 여기까지 길게 나왔으면 예쁠 것 같은데 그런 버전도 나왔으면 좋겠네요. 아 진짜 이거 너무 예쁘다. 만족스럽습니다. 아 패션 제품 마지막! 신발도 있었네요. 아이 귀여운 아이를 빼먹으면 안 되지. 짱 귀엽죠? 요거는 이십삼 점 육오 컬렉션이라고 읽어야 되나? 이십삼 점 육오 브랜드의 Frog Beige라는 제품입니다. 아, 신발입니다. 일단 제가 신발은 여러 개가 없어요. 구두나 뭐 단화 이런 것도 별로 종류가 없어서 운동화를 장만해 봤는데 일단 무난하게 어느 옷에나 어울리게 베이지 컬러로 구매해봤고 보시면 여기 앞코가 얄쌍하지가 않고 살짝 이렇게 넓어요. 그래서 신었을 때 더 귀여워 보이는? <laughs> 어제 처음으로 밖에 신고 나갔는데 친구가 너무 귀엽다고 어디서 샀냐고 물어봤거든요. 완전 그냥 베이직해 보이면서도 뭔가 하나씩 센스가 돋보여요. 이런, 이런 디자인도 그렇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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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이십삼 점 육오라 써있고 재밌는 게 여기 죄송해요. 제가 새 걸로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어제 못 참고 신고 나가가지고 아, 죄송해요. 여기가 아 죄송해라. 어떡해. 여기가 자판으로 돼 있어요. 자판 모양. 여기 컨트롤, 여기 숫자로 이십삼 점 육오 그리고 시프트, 시프트 엔터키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진짜 보내라. 그리고 이게 키높이여서 안에 굽이 옆에서도 보시면 이렇게 두껍거든요. 그래서 키높이 효과도 있고 신었을 때 진짜 푹신푹신해요. 푹신푹신. 이렇게 손으로 눌러도 지금 푹신푹신하거든요. 그래서 어제 오래 걸어 다녔는데도 발이 아프지가 않았어요. 그 다음 이제 바로바로 뷰티 제품들인데요. 하나씩 까볼까요? 먼저 짜잔! 롬앤! 롬앤 제품부터 까보겠습니다. 요즘 들어 롬앤이 빛을 막 이렇게 발하고 있는 것 같아요. 초반보다도 더 요즘에 이제 많은 분들이 애정을 하시고 이렇게 추천을 하시더라고요. 뭔가 조금 더 지나면 지금보다도 롬앤이 더 흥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빠르게 발맞춰서 구매를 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제로 쿠션도 샀는데 오늘은 이미 너무 유명한 짜잔! 롬앤 립 매터. 이게 입술 바르기 전에 프라이머로 발라줘도 좋고 이게 입술을 바르고 나서 발라줘도 촉촉했던 립을 매트하게 바꿔주는 용도라고 해요. 그러면 한번 발라볼까요?
립을 제가 발라놨었는데 뭐 먹으면서 지워졌거든요. 이게 살짝 이렇게 굴곡기 져있는 게 입술에 이렇게 바르기 쉽게 나온 것 같긴 한데 저는 위생을 위해서 이렇게 짜서 바르겠습니다. 손으로. 완전 실리콘처럼 투명합니다. 음? 오늘 너무 각질이 많긴 한데 이렇게 했을 때 굉장히 벨벳 텍스처가 됐어요. 뭔가 진짜 막이 씌워져 있는 느낌? 음, 진짜 몽글몽글한 느낌이 들어요. 여기 위에다가 롬앤에서 립스틱도 샀거든요. 빠밤 제로그램 어썸! 이 컬러 굉장히 인기가 많아서 궁금해서 사봤습니다. 케이스도 진짜 예뻐요. 간결한데 색깔이나 이런 매트한 질감이 어썸 컬러입니다. 예쁘다. 아, 진짜 예쁘다. 오늘 머리 컬러랑도 되게 잘 어울리지 않아요? 발라봐야지. 근데 기존에 지금 바른 립이 있습니다. 원래 이 립스틱도 빛나는 거 없이 진짜 매트한데 완전 부드럽거든요. 근데 이 립 매터 위에다 바르니까 더 이렇게 매끄럽게 잘 발리는 것 같은데요? 그냥 거울도 안 보고 화면 보고 바르는데도 바르기 편해요. 응? 뭐지? 왜 난 주름 부각이 있지? 컬러 때문에 그런가? 그다음 요번에 블러셔를 엄청 많이 샀거든요. 블러셔는 한번 빠지기 시작하면 그 매력이 어마어마한 거 다들 아시죠? 치카이치코 제가 좋아하는 거 아시죠? 저번에 팔레트랑 쿠션도 리뷰하고 지금 붓펜 라이너도 잘 쓰고 있고 오늘도 치카이치코 라이너 썼는데 아 지금 촬영 전에도 팔레트 세 개 살라고 막 보고 있었는데 신기하다. 블러셔가 이렇게 새로 나왔는지 처음 봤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치카이치코 원터치 뺨뺨 듀오 블러셔 요건 공일 피용 과즙저격 화살촉입니다. 한번 잠깐만, 지금 블러셔가 너무 많으니까 다 꺼내본 다음에 오늘 뭐 바를지 보고 하나만 발라봅시다. 봄에도 잘 어울릴 것 같고 귀염귀염합니다. <laughs> 요즘은 블러셔 하나만 바르는 것보다 두 개를 겹쳐 바르는 걸 좋아하는데 이런 거 같은 경우는 하나씩 발라도 되고 섞어서 발라도 되고 뭐 여기 레이어링 해도 되고 요즘 이런 듀오 블러셔가 눈에 끌리더라고요. 그 다음 이것도 치크네요. 아, 코링코! 제가 예전에 물광, 체리블라썸 물광 쿠션 리뷰했던 거 기억나세요? 완전 좋다고 했던 쿠션 있잖아요. 코링코 거거든요, 이거. 짜잔! 어, 요것도! <laughs> 요것도 듀오 블러셔네요. 요즘 제가 빠지긴 빠졌나봐요. 근데 어, 케이스가 너무 플라스틱, 너무 플라스틱이어서 살짝 고급스러움은 떨어지지만 그리고 큼직합니다. 손, 손바닥 사이즈. 용량은 많네요. <laughs> 오, 발색력 진짜 좋다. 진짜 예쁘죠? 뭔가 장밋빛의 수채화 메이크업 할 때도 예쁘겠네요. 그다음 요것도 블러셔인데요. 와우.
요즘 블러셔 왜 이렇게 많이 샀지? 아바마트입니다. 처음 사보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핀까지 사은품으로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핀은 사도 사도 없잖아요, 우리. <laughs> 제일 잘 잃어버리는 것들 중에 하나가 핀인데 감사합니다. 센스 있는 선물 감사합니다. 짜잔, 패키지 귀엽죠? 벨레미 샤이 스마일 블러셔. 요거 굉장히 전통 있는 블러셔잖아요. 라벤더 가든 소프트 코랄. 제 퍼스널 컬러가 여름 쿨 톤인데 그중에서도 찰떡 컬러가 이런 연보라색, 파스텔 연보라색 컬러랬거든요. 어때요? 어울릴 것 같나요? 그다음 요거 소프트 코랄. 코랄이 근데 제가 사실 안 어울려요. 근데 컬러가 너무너무너무너무 예뻐서, 그죠? 이게 얼굴에 올려도 진짜 예쁘게 올라갈 것 같아서 지금 이게 좀 발색이 정확하게 나오고 있거든요. 너무 예쁘죠? 이거는 라벤더 가든 컬러. 근데 하나도 겹치는 거 없이 되게 잘 샀지 않나요, 저? <laughs> 오늘 뭐 발라볼까요, 여러분? 오늘은 살짝 연보라색 블러셔를 바르고 왔거든요. 요거 발라볼게요. 요거. 제 스릉스릉 스릉템 마이다스툴 이백이 번 블러셔 브러쉬 이걸로. 음! <gasps> 너무 예쁘다, 그죠? 여기 블러셔가 대체로 컬러들이 유니크하고 이렇게 보는 것보다 볼에 얹었을 때 진짜 예쁜 컬러들이 구성되어 있는 것 같아요. 리르, 리르 피그먼트 공이 번 골드 클러치. 짜잔, 이런 단지형입니다. 컬러 확인할 수 있고 캡이 달려있는데 이거는 빼지 않고 쓸 때마다 그냥 이렇게 하고 덮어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다 묻게 되니까. 되게 촉촉해서 몽글몽글 뭉쳐있어요. 뚜껑에 있는 거 살짝 진짜 촉촉하다. 무슨 진흙, 진흙 느낌? 막 되게 서글서글한 게 아니라 촉촉해서 이렇게 촉촉한 게 이렇게 눈에도 발랐을 때 눈 밑에 떨어지지 않고 촉촉하게 달라붙거든요. 살짝 골드 베이스 컬러가 있으면서 위에 반짝반짝한 골드와 화이트 펄이 섞여 있습니다. 진짜 고급스러워요. 오, 진짜 예쁘다. 오, 제가 이런 거 찾았는데 진짜 너무 예쁘다. 이게 화려해 보이지만 데일리로 쓰기 딱 좋아요. 그리고 이게 뷰티 제품 마지막 제품입니다. 바로바로 제가 좋아하는 인가. 제가 인가 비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쿠션도 사봤습니다. 케이스는 매우 깔끔하고 인가. 돌아보면 퍼프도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오도도도도도.
어, 또, 어? 어, 플레이트가 나오네요. 이런 거는 꾹 짜서 쓸 때마다 깨끗하게 쓸 수 있어서 위생적이고 이렇게 꾹 짜놓고 다른 제품을 섞어서 블렌딩하기 쉽게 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메탈을 거쳐서 나오니까 살짝 쿨링감도 느껴지는 것 같아요. 진짜 살짝 발랐는데 커버력이 느껴져요. 인가 파데는 지금까지도 쓰고 있는 제품이어서 이 쿠션도 너무 기대돼요. 제가 또 이거 자주 써보고 영상에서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인가 파데는 어느 곳에든 블렌딩이, 블렌딩도 잘 되고 베이스를 잘 뽑는 것 같아요. 자, 그럼 이렇게 겨울맞이 패션 하울과 뷰티 하울을 찍어봤는데요. 어떻게 재밌으셨나요? 저 오늘 오랜만에 tension up이 돼가지고 굉장히 즐겁게 촬영했습니다. 제품들도 진짜 다 마음에 들어가지고 완전 최고의 하울이었어요. 서울스토어에서 이번에 처음 구매를 해봤는데 굉장히 만족스러워서 다음번에도, 다음에도 계속 구매를 할 생각입니다. 여러분들도 서울스토어에서 구매하실 때 결제창에서 친구 할인 코드 루시를 입력하시면 추가 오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뭐 나도 써야지. <laughs> 어, 그 점 참고해주시고 즐거운 쇼핑 되시길 바랄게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